안녕하세요. 공예를 낱낱이 파헤치는 묠니르 채널의 조나무입니다. 오늘은 엣지코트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. 엣지코트는 가죽의 단면 마감할 때 사용하는 화학약품이고요. 이 단면 마감재를 잘 사용하셔야 제품의 완성도가 훨씬 높아집니다. 엣지를 바르기에 앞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작업은 투명 또는 베이스를 먼저 발라주셔야 합니다. 투명과 베이스를 발라줘야 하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잔무늬가 있는 가죽이 있는데요. 이 가죽 단면에 엣지코트를 바로 바르게 되면 이 잔무늬 사이로 엣지코트가 흘러내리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투명이나 베이스를 발라서 가죽의 단면을 마감을 해주는 거고 엣지가 흘러내리는 것을 미연에 방지를 하는 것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투명을 필요한 양만큼 종이컵에 부어주세요. 그리고 나무젓가락에 엣지를 묻혀놓고 가죽 단면에 발라줄 겁니다. 자, 투명을 바를 때 너무 두툼하게 바르지 마시고 살짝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간혹 가다가 학생분들이 한쪽은 두툼하게 바르고 한쪽은 얇아지고 두툼해지고 얇아지고 이렇게 물결치듯이 발라주는데, 그렇게 바르게 되면 나중에 색깔을 발랐을 때도 똑같이 물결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투명을 바를 때 같은 높이로 퍼뜨려주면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. 자, 베이스를 바르다 보면 앞쪽으로 이렇게 엣지가 튀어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때는 튀어나온 건 바로바로 지워주셔야 나중에 묻어있지 않습니다. 투명이 다 마르고 나면 사포로 다 다시 따듬어 줄 겁니다. 자, 사포로 다듬어 주는 이유는 이 투명이 코팅이 되기 때문에 색깔을 올렸을 때 색깔이 쉽게 쉽게 떨어져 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사포로 면을 한 번 더 다듬어 주시고 스크래치를 줘가지고 위에 올리는 색깔이 흡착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. 저희가 사용하는 사포는 천방짜리 사포입니다. 면에 거친 부분이 있으면 매끈해지도록 다 긁어낼 겁니다. 사포로 다 긁어내셨으면은 우리가 원하는 색깔을 골라주시고요. 또 필요한 만큼 덜어내주세요. 그리고 앞에 투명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.
처음 바른 엣지가 다 말랐는데요. 첫 엣지에서는 면이 매끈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. 보시면 울퉁불퉁한 면이 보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포로 다듬어 주시고 난 다음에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엣지를 발라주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엣지가 다 말랐는데요. 이런 식으로 엣지의 단면이 깔끔하게 나오셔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팁을 알려드릴 건데요. 많은 분들께서 엣지를 어떻게 잘 칠하냐고 많이 물어보십니다. 자, 첫 번째로 사포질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사포질을 제대로 하지 않고 울퉁불퉁한 면을 유지한 상태에서 엣지를 무조건 올리는 것은 그 형태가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사포질을 잘 해서 일정한 면으로 다 따듬어 주시고, 두 번째로 요 가장자리도 사포질을 잘 해주셔야 돼요. 가죽이 스크래치가 난다고 위에만 사포질을 하시고 가장자리를 꼼꼼하게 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또 엣지가 벗겨지거나 울퉁불퉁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죽의 단면 가장자리도 필수적으로 사포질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.
오늘은 엣지코트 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. 기초 수업은 엣지코트 수업으로 오늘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부분적으로 필요한 기초 수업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저희가 계속 영상을 촬영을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이 집에서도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이 가능한 원패턴 컨텐츠로 다음 시간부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